화장실 가고 싶다는데? 화장실 가고 싶다는데 자꾸 의자에 앉아있네. 화장실 가! 화장실로, 화장실 꽉 찼나? 화장실 들어간다. 화장실 들어가요? 들어가? 이거 내려갈 거야, 이거. 막 내려가는 거 보여요? 이거 막 스치 내려간다? 지금 싸고 있어요? 싸고 있어서 지금 스치 막 내려가고 있어. 오, 많이 내려간다? 오, 이거 한 번에 다 내려가네? 다 쌌어. 됐어요. 이제 빨갱이, 이제 해픈 이거 뭐야, 이거. 해피 엄청 올라왔죠? <laughs> 됐어, 됐어. 이거 막 행복한 표정 바뀌었어. 행복한 표정으로 바뀌었어요. 됐어, 얘는 이제 됐어. 됐어. 얘는 뭐야? 얘 이제 됐네? 얘도 빨갱이 아니야, 이제? 얘는 왜, 얘는 뭐지? 얘는 왜 빨갱이지, 근데? 왜 빨갱이지, 얘는? 얘 왜 빨갱이지 모르겠네, 얘는? 왜 빨갱이지, 얘는? 됐네? 뭐야? 뭐야? 갑자기 행복해졌어. 뭐지? 갑자기 행복해졌어요. 됐어. 괜찮아. 행복해졌어, 이제. 다시 여기 지형 좀 하고 있자.